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우리 계시록 16장 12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16장 12절로 21절까지의 말씀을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이제 마지막 일곱 대접 심판의 끝부분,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대접을 붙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일곱 대접 심판이 우리가 이제 뭐 요한계시록 얘기를 들을 때 7년 대환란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죠? 근데 7년 대환란이라고 하는 게 요한계시록에는 나오지를 않아요. 그 7년 대환란이라는 얘기는 사실은 다니엘서에 이렇게 기록된 것을 보는데, 다니엘서의 그 어떤 마지막 때의 재앙, 이것을 보면서 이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일곱 대접 심판, 이 부분이 바로 그 7년 대환란의 마지막 부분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그 이제 마지막 재앙으로 일곱 대접 심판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기록된 때가 1세기란 말이죠. 1세기 때 사도 요한이 환상을 봤어요. 분명한 것은 그 1세기 때 사도 요한이 보면서 그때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다 묘사를 하지만 또 미래적인 사건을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사도 요한부터 지금은 벌써 2000년이라고 하는 사도 요한의 관점에서 볼 때 2000년이라고 하는 이 미래의 관점에 우리가 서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도 요한이 바라봤던 그 미래적인 사건들이 우리가 볼 때는 과거적인 사건으로 남아있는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마지막 주님의 재림에 대한 부분까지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2000년이라고 하는 이 이제 요한의 관점에서 보면 미래이긴 하지만 아직 예수님의 재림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또 어떤 미래에 아직 성취되지 않은 그 말씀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사건이기도 하지만 현재의 사건이기도 하고 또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관점에서 우리가 이 계시록의 말씀을 잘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나타나는 그 일곱 대접 심판은 성경에도 마지막 심판이라고 되어 있고, 이 일곱째 대접 심판 이후에 주님이 이제 재림하시는 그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마지막 중에서도 마지막 때에 일어날 어떤 그런 환난의 때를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말씀을 볼 때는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현재이거나 또는 미래이거나 우리가 열려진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16장의 말씀은 이제 일곱 대접 심판으로 마지막 심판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17장, 18장부터는 이제는 그 많은 이 땅의 사람들을 미혹하고 짐승을 경배하고 하게 만들고 했던 그 악한 영의 실체, 그 세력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들의 마지막 심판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고 이제 그 뒤에 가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이야기가 이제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마지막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대접 심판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까지 다섯 번째 대접 심판까지 얘기를 했고, 오늘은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대접을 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라고 하는 건데, 이 여섯 번째는 그 대접을 어디에 붓냐 하면 유프라테스 강에다가 붓는 거예요. 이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하는 거는 아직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 터키를 이렇게 가보고 하다 보면은 이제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게 어딘가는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 지구상에 어딘가에는 에덴 동산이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창세기에 보면은 4대 강, 네 강의 근원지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네 강 중에 두 강이 뭐냐면 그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라고 하는 이 두 강이란 말이죠. 근데 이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큰 강이에요. 근데 그 발원지가 어디냐면 바로 이 터키의 동쪽 끝부분 어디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쪽에 가보면 하란이라고 하는 도시도 거기에 있고 그쪽 어디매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떤 생명의 근원과 또 같이 그렇게 어떤 문명의 발상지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강이 바로 이 유프라테스 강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유프라테스 강을 얘기할 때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 강이라고 얘기해요. 큰 강, 그 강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강은 곧 유프라테스 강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유프라테스 강에 이 대접을 붓게 된다는 거죠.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강물이 말라서 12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프라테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강물이 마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전에 제가 이 터키를 가서 그쪽 동쪽을 이렇게 가봤어요. 근데 놀라운 건 뭐가 있냐면 그 유프라테스 강이 여러 나라를 거쳐서 가게 돼 있어요. 터키부터 해가지고 여러 나라를 거쳐가는데 이 유프라테스 강의 상류가 어디냐면 바로 이 터키 땅이거든요. 근데 터키 땅에서 그 유프라테스 강에 뭘 하냐 하면은 이 댐을 쌓는 거예요. 댐을 쌓게 되면, 댐을 쌓아가지고 물을 막아버리면 이 밑에 나라한테는 그 강물이 흘러가지를 않아요. 그럼 말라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유프라테스 강이 마르게 되면 이제 마지막 이 아마겟돈, 이 여섯 번째에서 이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게 될 거다. 그게 이제 중동 전쟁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원인이 뭐냐면 왜 싸우게 되느냐? 이 터키에서 이 물을 막아버리면 밑에는 물을 먹을 수가 없고 살 수가 없는 거죠. 이 유프라테스 강을 막아버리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전쟁으로 벌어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여섯 번째 이 대접 심판을 하게 될 때 강물이 마르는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촉각을 세우고 보는 거예요. 과연 유프라테스 강이 마를 것이냐? 그것이 하나의 마지막 전쟁의 사인이 되지 않겠나? 그랬는데 놀라운 것은 마를 기미가 없어 보였는데 강이 워낙 크니까. 그런데 터키에서 갑자기 거기다가 뭐 어마어마하게 큰 댐을 쌓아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과연 이것이 지금 그럼 하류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다 이 강이 말라버려서 전쟁이 벌어지게 될 텐데 이제 지금이 바로 그런 어떤 사인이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꼭 그거라고 우리가 한정지어서 볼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또 1세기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 유프라테스 강에 어느 정도 또 마르는 그런 걸 통해서 이 동방에서부터 이 파르티아라고 하는 군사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 로마 제국을 멸망시키는 그런 얘기, 그 역사적으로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런 사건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과거적인 사건에서 보면 또 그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어찌됐거나 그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이 말라버리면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이 말랐으니까 이제 그 걸어서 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침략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전쟁이 벌어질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면은 과거에도 이런 일들이 없었느냐? 있었단 말이에요. 이 동쪽에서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앗수르가 멸망되고, 앗수르는 또 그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바벨론이 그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페르시아는 그리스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이게 동쪽 서쪽 왔다 갔다 하면서 전쟁이 벌어져 가지고 강한 나라였지만 망해서 없어지기도 하고, 또 강한 신흥 강대국이 또 세워지기도 하지만 그것이 또 다른 강대국에 의해서 멸절되고 쓰러지는 것을 보면서 과연 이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소선지서에서 예언된 얘기들이 바로 그런 얘기들이에요. 에돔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바벨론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멸망에 대해서 이 이야기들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이야기들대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하는, 인간이 하는 것 같아 보여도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이방 나라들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동방에서 오는 그 강이 말라버리면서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13절 14절에 보면 나오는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뭐냐? 바로 귀신의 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귀신의 영은 늘 우리를 미혹하지요. 근데 이 귀신의 영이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이 귀신의 영이 나와가지고 뭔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이 어떤 각 나라의 이권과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전쟁을 하도록 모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동방에 이 군사를 모아서 이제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그 장소가 어디냐면 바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전쟁을 벌이게 된다. 이게 이제 마지막 때 있을 전쟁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3차 세계대전을 의미할 것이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15절에 그 사이에 이렇게 전쟁이 일어날 것인데 각성의 말씀을 주는 거예요. 믿음의 공동체를 향한 각성의 말씀을 주는데 15절에 뭐라 그럽니까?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이렇게 돼 있어요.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 믿는 사람들, 믿음의 공동체들은 깨어서 시대를 분별을 하고 내 믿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 있는 그런 믿음인가 아닌가 늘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의 심판은 불신자를 향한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각성하도록 만들어주시는 그런 권면의 말씀을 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16절에 나오는 것이 뭡니까? 아마겟돈으로 왕들을 모으는 이 영들이, 이 세 영이, 이 거짓의 영, 귀신의 영이죠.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그래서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마지막 때의 전쟁이다, 3차 세계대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말은 제가 거기 기록해 줬죠. 하르에다가 므깃도라고 하는 지명이 합쳐지는 거예요. 하르라고 하는 건 히브리 말로 산이라는 뜻이고, 므깃도는 지금 이 이스라엘에 가면 갈멜산 밑에 도시가 있는데 거기가 바로 므깃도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하르 므깃도가 합쳐져서 하르마겟돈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하르마겟돈, 그게 뭐냐면 그 므깃도라고 하는 므깃도 산이 있는 그 지역에, 거기가 뭐냐면 이스라엘 평지거든요. 우리가 열왕기서를 보면은 갈멜산에서, 갈멜산은 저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산이에요. 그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이랑 대결을 하잖아요. 제단을 쌓아놓고 불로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갈멜산에서 그 대결을 하고 난 다음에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그리고 달려간 곳이 어디냐면 이스라엘 골짜기거든요. 그 이스라엘 평지가 갈멜산에서 내려오면은 그 이스라엘의 평지가 아주 넓은 평지가 나와요. 그 평지가 끝없이 펼쳐지는데 그 평지가 있는 그곳의 지명이 뭐냐면 바로 므깃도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요시야 왕이라고 하는 왕이 이집트의 바로 느고라고 하는 왕이 그 앗수르로 향해서 갈 때 이 요시야 왕이 그 길목을 가로막고 전쟁을 벌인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 므깃도라고 하는, 전쟁을 치를 수 있는 넓은 평지가 있는 곳이 바로 이 므깃도란 말이죠. 거기에는 수많은 군사들이 모여올 만큼 넓은 그런 평지인데, 근데 여기서 요시야 왕이 그 애굽의 군사들을 가로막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게 돼요. 많은 전쟁이 그 므깃도에서 일어나는데, 오늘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에 모은다. 이 얘기는 뭐냐면 마지막 때 전쟁이 이 이스라엘 평지, 이스라엘의 이 이스라엘 평지에 모여가지고 전쟁을 하게 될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것도, 이 말씀도 우리가 가만히 보면서 3차 대전이, 그러면 이 성경의 말씀대로 정말 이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서 나라가 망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전쟁은 어느 곳에서 펼쳐지느냐? 어느 곳에서 펼쳐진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은 이스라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요한계시록에서 얘기하는 거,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거는 또 다른 어느 나라에서 전쟁이 아니라 이스라엘 평지에서. 그런데 보면은 지금 3차 대전이 일어날 수 있는 제일 큰 가능성이 있는 곳이 어디냐 하면 결국 이스라엘이거든요. 요즘도 얼마 전에도 막 포탄을 쏘고 그렇게 전쟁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제일 정말 이 전쟁이 발발할 수 있는 그 위험한 장소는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3차 세계대전은 종교전쟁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쪽에 중동의 그 이슬람교들이 다 세력들이 모이고, 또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미국과 더불어서 이 서방의 국가들이 제2의 십자군 전쟁처럼 모여드는 곳이 바로 이 므깃도 이스라엘 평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뭐 가볍게 듣고 지나칠 수도 있겠고, 이 말씀을 우리가 좀 가슴에 새겨둘 필요도 있겠고요. 어떤 전쟁의 화약고가 되는 곳은 어디냐? 결국은 이스라엘이고, 결국은 어떻게 보면 종교전쟁으로 말미암아서 마지막 이제 이 어떤 세계 3차 세계대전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공산국가와 민주국가가 싸웠다라고 하면 지금은 참 신기하게 이 소련과 이 러시아와 이런 쪽은 지금 이란부터 해가지고 중동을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미국은 또 이스라엘을 지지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 희한하게 그 공산주의와 민주진영의 어떤 대립관계가 지금은 이슬람교와 유대교, 이슬람교와 기독교, 요즘 또 유대교와 기독교가 하나가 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또 이렇게 친해지는 그런 관계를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마지막 때 전쟁이 이 이슬람교와 기독교의 전쟁으로, 유대교의 전쟁으로 이렇게 끝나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지 지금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3차 세계대전의 또 다른 이름이 아니라 지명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지명, 그곳에서 군사들이 모여서 싸우는 그곳이 어디냐? 므깃도라고 하는 것이에요. 지금도 가면 텔 므깃도라고 해가지고 유적지로 그 므깃도 도시가 다 무너져 버렸는데 거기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성지를 순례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그 앞에 아주 넓은 평지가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넓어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작은 나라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뭐 그렇게 많은 군사들이 사실은 모일 수도 없어요. 옛날에 뭐 그저 만명 단위 뭐 이렇게, 우리가 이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군사들과 이 어딥니까, 블레셋 군사들이 싸우고 뭐 이게 전쟁하고 이 동네 싸움처럼 하던 그 정도는 가능할지 몰라도 이제는 뭐 어떤 세계적인 그런 큰 군대와 군사들이 와서 설 만큼 그렇게 넓은 땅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뻔히 이쪽 끝에서 저쪽 끝이 다 보이는데 뭐 거기서 모여봐야 얼마나 모이겠습니까? 아무튼 지금 성경은 마지막 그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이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곱째 대접 심판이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펼쳐지는 거예요. 17절에 보니까 일곱째 대접 심판을 어디에 붓느냐? 공중에 쏟아부어요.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이 이제 벌어지는 겁니다. 근데 공중에 쏟았다 그러는데 이 공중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에베소서에서도 그렇고 사탄의 어떤 권세가 있는 곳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 어떤 사탄의 중심 세력이 있는 곳에 이 대접을 부어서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어떤 사탄을 추종하는 세력들, 믿음이 없는 세력들, 사람들, 땅에 속한 사람들이 심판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제는 그 세력이 아니라 이제는 그 배후 세력, 악의 그 중심 세력들이 이제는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이제 17장부터 해서 계속해서 이제 전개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7절에 이 공중 재앙의 마무리라고 하는 거예요. 공중 권세 잡은 이 마귀의 권세가 있는 곳에 이 일곱 번째 대접을 쏟아붓게 됩니다. 그랬더니 18절부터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18절부터 이제 현상이, 그 대접을 쏟아부었을 때 현상에 대해서 나오는데 큰 지진이 있었다. 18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더라. 인류 최대의 지진이 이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 종말에 관한 영화나 이런 거 보면 항상 나오는 게 뭐냐면 지진이 뭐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갈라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성경에서 그런 모티브를 가지고 만든 것이 아니겠나 생각이 되는데, 인류 이래로 가장 큰 지진이 뭐 땅이 쩍쩍 갈라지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19절에 보니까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진다. 예? 세 갈래로 큰 성이 갈라지는데, 이 세 갈래로 갈라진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뭐냐면 회복이 불가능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세 갈래로 갈라지는 건 회복 불가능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심판을 받는다는 거죠. 그 20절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가 없더라. 고대의 세계관에서 보면 이 섬하고 산은 하늘을 떠받드는 기둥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섬이랑 산은 하늘을 떠받드는 기둥. 근데 이게 무너졌다. 이제는 하늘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위기를 당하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이게 하늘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섬도 사라지고 산악도 사라지고 모든 것이 그냥 다 리셋이 돼 버리는 거예요. 초기화 돼 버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만드셨던 이 세계 위에 사람들이 건설하고 바벨론 성읍을 쌓고 앗수르가 성을 쌓고 니느웨 성을 쌓고 페르시아가 성을 쌓고 이 인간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위에 많은 인본주의적인 그런 어떤 건물들을 세우고 나라를 세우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대적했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시 다 무너뜨려 버리고 완전히 원점으로 리셋시켜 버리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린다. 우박이 내리는데 한 달란트, 한 달란트면요, 우박 덩어리 하나가 떨어지는 게 이만한 게 볼링공만한 게 떨어지는 거예요. 한 달란트면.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볼링공만한 게, 볼링공이 그냥 하늘에서 그냥 우박이 쏟아지듯이 그렇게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거기서 살아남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정도 되면 모든 건물들이 다 깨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 달란트 그러면 20kg에서 30kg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게가 20kg, 30kg짜리 우박이 떨어진다. 요즘에 참 신기한 것은요, 우박이 떨어지는데 주먹만한 우박들이 진짜 떨어지는 거예요. 이 러시아나 뭐 이런 나라에도 보면 갑자기 사람들에게 이 주먹만한 이 우박이 떨어지는데 차가 다 구멍이 뻥뻥 뚫리고 말이죠.
지붕들이 다 구멍이 뚫리고 얼마나 무서워요. 근데 뭐 주먹만한 게 아니라 이제는 볼링공만한 그런 우박들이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에이 그런 게 어떻게 떨어지겠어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눈이나 떨어지고 비나 떨어지지, 뭐 우박이래야 여태까지 우리가 보면 뭐 좁쌀만한 우박이 떨어지는 거는 봤어도 그런 거 본 적 없습니다. 근데 요즘에 보니까 정말 주먹만한 우박이 떨어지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야, 정말 볼링공만한 것도 떨어질 수가 있겠다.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재앙이 닥칠 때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 하면 21절 보세요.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참 놀라운 건 그동안 자기들이 하나님 없다 그러고 하나님을 무시했는데 재앙이 임하면 하나님을 원망을 해요. 참 신기하죠. 이 사탄의 이 거짓의 영, 귀신의 영이라고 하는 것들이 하는 역할이 그거예요. 평소에는 하나님 그런 존재는 없다. 근데 위기가 닥치면 하나님 어떻게 우리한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을 비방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게도 만들고 하나님을 비방하게도 만들고 그렇게 하나님을 공격하게 만드는 것이 이 악한 영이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님 오실 때 다시 하나님이 만드셨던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 동산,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 위에 사람들이 건설한 것들은 다 무너져 버리고 없어져 버리게 이렇게 만드는 것이 이 대접 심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배후에서 사람들을 괴롭혀왔던, 사람들을 조종해왔던 그 악의 세력들이 이제 17장부터 그 정체가 드러나게 되면서 그런 세력들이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 얘기가 이제 17장부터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 재림하시고 많은 모든 것들이 이제 다 이제 끝을 맺게 되는 그런 이야기로 요한계시록의 이야기가 이제 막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한테 하는 얘기는 뭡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지만, 1세기 때 그 기독교인들 지금은 고난을 당하지만 다가올 미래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원상으로 복귀시키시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킨 그 사람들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더라도 견뎌야 된다. 근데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1세기 때만 그랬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도 교회는 늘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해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때마다도 많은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의 이제 나라가 임할 날이 이제 곧 머지않았다. 이 어떤 소망을 가지고 그 위기들을 이겨나갔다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질문할 수 있는 게, 아니 그때마다도 그렇게 이겨나가기만 했지 오시지는 않았잖아요. 이건 맨날 그렇게 우리가 속으면서 믿어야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속는 게 아니고요. 결국 언젠가는 이루어져요. 근데 언젠가 그 날이 이르기까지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우리 주변에 한 명이라도 죽어가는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게 만들고 건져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오신다고 하시고 왜 이렇게 속히 오신다라고 요한계시록에도 말씀해 놓고 지금 2000년이 지났는데 안 오셨단 말이죠. 이렇게까지 안 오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에서 보게 되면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모든 거 그냥 끝내버리고 문 닫아버리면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요, 자식이 하나라도 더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끊임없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구원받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정말 모든 것을 매듭 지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이 땅에 임하시고 이 성경의 말씀이 말씀대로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런 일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방식이요, 사탄의 이 그 교묘한 방식이 뭐냐면 그동안 주님 오신다 주님 오신다 그랬는데 불발로 끝나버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이게 바로 사탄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미혹하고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문자대로 해석하게 만들고 숫자대로 해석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서 딱 보면 이게 날짜대로 뭐 한때 두때 반때 42개월 1260일 이걸 계산을 하다 보면은 나름대로 인간적으로 계산하다 보면 이때가 주님 오시는 날이다, 이걸 우리가 셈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일들마다 다 불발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일들을 몇 번을 겪고 났더니 이제 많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주님 재림 안 하신다, 그런 얘기를 하면 뭔가 좀 이상한 사람, 이상한 집단 취급을 이제 하기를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심에 대한 그런 어떤 열망이 우리 안에서 사라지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사탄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 말씀을 따라서 주님 오신다 했으니 그때가 언제가 되었다, 그리고 주님 말씀대로 때와 기한, 시한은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그거 알려고 하지 말라. 근데 인간의 실수는 뭐냐? 늘 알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늘 그때를 얘기를 했고, 그리고 늘 그때가 지금이라고 얘기를 했고, 왜 그런 실수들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죠. 예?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달린 건데 왜 그거를 자꾸 뭔가 신령한 척 하려고 자꾸 얘기를 하고 알아맞히려고 그러고, 그러다가 거짓의 영에 사로잡혀가지고 미혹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알려 하지 말아라 그럼 알려고 하지 말아요. 그냥 중요한 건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이렇게 믿음을 지키고 있으면 주님 오실 때 오신다. 그 주님을 우리는 기다리고 맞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 코로나 또 위기의 시기도 우리가 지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위기 또한 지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상황을 통해서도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또 다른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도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늘 이 믿음을 지켜나가면서 주님의 기쁨이 되고 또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요즘 우리가 호렙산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 우리 새벽마다 피곤하심에도 나오셔서 열심히 기도하시는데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전도하고, 또 내일이 되면 또 하나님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전도하고, 또 다음 날이 되면 또 하루 또 기회를 또 주시는 거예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도록 기회를 주시고, 또 한 번이라도 더 나라 민족 위해서, 교회 위해서, 하나님 나라 위해서 기도하게 만드시고, 그러니까 우리의 수명이 언젠가 끝이 나지만 하루하루 그런 기회를 주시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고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거기에 우리가 기쁨을 두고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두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